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서일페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산 것들 같이 뜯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친구랑 같이 간 거라 브이로그는 따로 찍지 못했고 사온 것들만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같이 함께 뜯어볼게요. 이거는 또또프렌즈에서 10,000원 이상 샀더니 이거 가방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잔뜩 담아서 쇼핑을 편하게 할 수 있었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으나네 작업실 먼저 갔거든요. 이렇게 은하네에서 좀 많이 샀는데 뭘 샀냐면 국내 여행팩, 야외에서 여름나기 팩, 그리고 서머팩 하나 샀어요. 제가 금요일에 갔거든요. 근데 목요일에는 이게 12시쯤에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 1시? 2시쯤에 갈 계획이었는데 이게 품절이 돼서 헐, 이거 못 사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이게 있어서 이거를 살 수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초대권 당첨돼서 작가님께 손편지랑 간식거리 챙겨드렸더니 이렇게 스티커 챙겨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리무버블 이렇게 큰 거 챙겨주셨고, 그러면 이거 먼저 볼까요? 서머팩. 이거 진짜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뿌호와 삐오가 등대가 되어버린 등대 컨셉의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가 있고, 이거 On the beach 해변 컨셉의 스티커가 들어있고, 뒷대지에 배경이 그려져 있는 종이, 이걸 그냥 이렇게 숙고해줘도 될 것 같아요. 배경을 그대로 그려주셨어요. 그리고 summer vacation, 여름방학, 여름방학을 즐기는 그림이고, 와, 이거 구름이 호랭이 구름이야. 뒷대지에 이렇게 배경이 그려져 있어요. Let's go 빠지, 빠지 스티커가 한 장이 크게 있는데 작년에 저 빠지 갔다 왔는데 그때 사용해줬으면 완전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저 그때 빠지 갔다가 몸살 나서 빠지 두 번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뒤에 배경은 이렇게, 이게 보니까 실 스티커 3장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팩을 사야지만 받을 수 있는 스티커 2장이고, 그리고 이거 마테 이렇게 2개가 있습니다. 마테는 이거 팩 다 뜯고 마지막에 스크랩 한번 해볼게요. 국내 여행팩 볼게요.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샀습니다. 이게 아마 A랑 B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A를 샀네요. 사실 급해서 안 보고 그냥 샀어요. 국내 여행? 이러고 짚고, 야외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짚고. 모조지 스티커 4종 이렇게 있고, 실 스티커 6장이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이제 이 다꾸를 해주려면 국내 여행을 다녀야 돼요. 그래야지 스티커를 사용할 수 있는. 먼저 모저지부터 볼게요. 문어, 그다음에 한라봉, 그다음에 위치, 그다음에 케이블카 이렇게 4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떠날 준비를 해요. 짐도 다 싸고 뭐를 할지 체크리스트도 하고, 여행을 다닐 때 진짜 선크림 필수고 진짜 팔에도 발라줘야 돼요. 저 팔에 안 발랐더니 선명하게 어디 놀러 갔다 온 걸 자랑하는 준비물 챙기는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 뒷대지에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선크림과 양말 이렇게. 두 번째 경주로 떠나요입니다. 불국사랑 첨성대 뒤에 이렇게 불국사 그려져 있어요. 다음 강릉으로 떠나요. 레일바이크, 정동진역, BTS 버스 정류장 같은데? 저 중앙시장에서 닭강정 꼭 사 먹거든요. 뒷대지에 이렇게 오죽헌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부산으로 떠나요. 부산역. 이거는 그건가 보다. 캡슐 열차 같은데? 아까 그런 모조지도 캡슐 열차인가 보다. 그리고 불꽃놀이 같이 보고 있고. 아 맞네. 이거 캡슐 열차다. 저 캡슐 열차 탔거든요. 근데 진짜 사진 예쁘게 나와요. 제 사진 제가 띄울 수 있으면 띄울게요, 여기 위에. 근데 진짜 부산에서 사진 제일 예쁘게 나오는 곳인 것 같아요. 친구 사진도 예쁘게 찍어주고 저도 예쁜 사진 건지고. 아 그리고 이거 그거다. 어린 왕자. 저도 이거 여기서 사진 찍었어요. 뒷모습 이렇게 같이 찍고. 부산은 올해 3월에 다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진 띄울 수 있으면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위에 띄우도록 할게요. 사진 진짜 예쁘게 찍혔죠. 그리고 여수로 떠나요. 여수 케이블카랑 루지가 있나 보다, 여수에. 이거 유명한 등대인가 봐요. 그리고 포차. 뒷대지에는 이렇게 배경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제주로 떠나요. 제주도도 진짜 안 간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제주도 놀러 가면 이걸로 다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뒷대지에는 이렇게 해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국내 여행팩은 다 봤고 그다음에 야외에서 여름나기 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조지, 야자수랑 하와이안 티셔츠, 물이랑 유리병 편지 이렇게 있고, 오! 이 뒷대지가 종이로 바뀌었어요. 비치 파티 첫 번째 스티커입니다. 해변에서 파티하는 컨셉인가 봐요. 옷도 있고 DJ도 하고 있고 뒷대지는 이렇게 배경이에요. 그리고 해변에서 여름나기, 해변을 아주 즐기고 있는데요. 모래사장을 즐기고 있는 아이들이네요. 모래찜질도 하고 모래성도 만들고 선탠도 하고, 그리고 뒷대지는 이렇게 똑같이 배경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세 번째로는 바다에서 여름나기입니다. 얘는 바다 속에서 여름을 즐기고 있어요. 물고기들도 이렇게 있고 돌고래도 있고 튜브를 타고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스티커 배경이 여기 뒷대지에 그려져 있어요. 뒷대지가 종이로 바뀌어서 좋다. 그리고 워터파크, 여름에 워터파크 한 번은 가주잖아요. 이렇게 워터파크를 즐기고 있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는 모조지 스티커에서 오려서 쓰면 되고, 이렇게 야외에서 여름나기 팩 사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테를 스크랩 해볼게요. 이렇게 알록달록 방파제가 엄청 알록달록하게 그려져 있고, Under the Sea 이거 처음 여기 그림에는 되게 파랑색이어서 파랑색인 줄 알았는데 되게 하늘색 느낌이 나네요. 바닷속을 그려주셨어요. 이렇게 마테까지 다 스크랩 해봤고, 은하네에서는 국내 여행팩이랑 야외에서 여름나기 팩, 그리고 여름 서머팩까지 이렇게 사줬습니다.
제가 그 다음 두 번째로 간 곳은 또또프렌즈인데 여기서는 5장만 사왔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셨습니다. 마스킹 실인데 풍선 마스킹 실이거든요. 색만 다르고 모양은 다 똑같아요. 보라색, 분홍색, 빨간색, 파랑색, 노랑색. 요즘 마스킹 실 스티커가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별로 사왔고 이렇게 5장 사니까 10,000원이어서 가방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가방을 아주 알차게 쇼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리노프렌즈에서는 아주 하늘하늘한 하늘 색깔만 잔뜩 사왔습니다. 이건 제가 쿠폰을 모으고 있거든요. 리노프렌즈. 그래서 이거 쿠폰 팩이어서 이것도 하나 사왔고 제가 저번 KF에 가서 이거 라지 사이즈 이거 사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색깔이 새로 나왔길래 스퀘어도 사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본도 달라졌거든요. 이렇게 투명하게 바뀌었고 이게 더 180도로 쫙쫙 펼쳐진대요. 이번에 스퀘어로 사왔고 스퀘어 다이어를 샀으니까 스퀘어 속지도 사봤습니다. 오션 색깔을 사왔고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이런 파랑색, 그다음에 하늘색, 그다음에 연하늘색, 하늘색 살짝 섞인 초록색이랑 이것도 살짝 청록색? 이런 색깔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시원한 색깔들이 가득가득하죠? 이거 팩을 볼게요. 이거 다이어리 앞에 붙이라고 이렇게 큰 스티커도 주셨고 이것도 덤으로 주셨어요. 포세이돈의 바다. 그다음에 신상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쿠폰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 이거 열심히 모아서 나중에 선물 받을 거예요. 여름 일상팩에 들어있는 모조지 스티커 이렇게 한 장 있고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재질이. 이거 두 개는 되게 무광 느낌의 좀 다른 재질? 전기세 폭탄 스티커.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어서 전기세가 폭탄인가 봐요. 에어컨을 많이 틀어서 나중에 전기세를 보고 놀라는 거죠. 펭귄도 놀라고 있다. 귀여워. 그리고 더위 사냥. 헐, 더위가 공격해서 더위를 사냥하러 출동하는 건가 봐요. 아이스 빔을 뿌리는 거죠. 여기 이렇게. 그다음에 마음의 평화 제로. 제로 칼로리를 먹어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거죠. 맛있으면 0칼로리니까. 당을 공격하고 있는데 막고 있어, 방패로. 너무 귀엽다. 제로 칼로리를 먹으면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게 역시 저만 그런 게 아니군요. 그리고 모기를 잡아라. 모기 다 뜯겨서 빨개진 거 봐. 여름엔 역시 모기를 잡아줘야 되니까 스티커도 여름에 잘 사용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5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스컷을 3개 사왔어요. 근데 솔직히 진짜 다 사고 싶었거든요. 별가루 키스컷 정말 다 사고 싶었는데 진짜 참고 참아서 옆에 친구가 진짜 열심히 말려줘서 이거 하나만 사왔고 숫자 가랜드는 믹스 버전 있고 그냥 따로 버전 있는데 저는 이거 따로 나오는 게 이 스티치라 해야 되나? 이 선이 마음에 들어서 이건 따로 사왔어요. 저 진짜 하늘색에 미쳐서 하늘색만 잔뜩 사왔다니까요. 리노프렌즈에서는 이렇게 키스컷 3개랑 일상팩, 붙이는 속지, 스퀘어 다이어리까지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울을 보러 가시죠. 그리고 마지막 하울 보여드리기 전에 저 이것도 샀어요. 이거 볼펜. 파이로트에서 산 건데 이거는 팔로우 하면은 공짜로 주신 볼펜이고 이거는 제가 샀어요. 이거 색깔이 엄청 고급스러운 이쁜 남색이라 해야 되나? 되게 이쁜 다크 네이비 색이어서 색이 너무 이쁘길래 하나 샀고 이거는 볼펜 3개 사니까 하나 주셨어요. 저 친구가 2개 사고 이거는 제가 받아왔습니다. 이거 색깔 보여드릴까요? 여기다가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쿠아 블루색입니다.
아쿠아 블루.
여기 되게 두껍게 나온다. 아, 0.7이라서 좀 두껍네요. 이건 다크 네이비? 이거 보이나요? 이거는 되게 얇아요. 이거 0.4, 이건 0.4, 이건 0.7. 색깔 이쁘죠? 근데 이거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지워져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하죠? 이게 지금 천이 깔려있어서 좀 제대로 못 쓰는데 이거는 따로 안 지워지나? 아, 이건 안 지워진다. 이거는 안 지워지고 이거는 지워지는 펜이에요. 그리고 이건 형광펜. 이것도 색 이쁘죠? 이런 청록색 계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지워집니다. 너무 신기하죠? 다꾸할 때 글씨 틀릴 때 있잖아요. 잘못 썼을 때. 그래서 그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 색 진짜 이뻐요. 이런 푸른 계열의 볼펜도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스티커는 이거 처음 사보는 브랜드예요. 주임주임 스티커. 이건 세 개는 따로 챙겨주셨어요. 제가 사실 마테까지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다꾸하신 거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다꾸하신 거 보고 영업당해서 샀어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해수면의 빛인데 이걸로 하늘도 표현하고 이걸로 바다 속도 표현하고 엄청 이쁘게 잘 다꾸하셨더라고요. 이거 진짜 이쁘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볼게요. 이거는 신상 랜덤팩이었나? 그래서 이 그림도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리미티드 한정. 아, 맞아. 이거 키링도 주셨다. 말랑 키링도 주셨어요. 다시 봐도 귀엽다. 이거는 모조지 스티커였던 것 같아요. 비치볼 그려져 있는 모조지, 홍학 튜브 그려져 있는 거 모조지, 그리고 수박 그려져 있는 모조지 이렇게 있습니다. 모조지 작은 거 세 종류 2장씩. 그리고 이거는 수영장 컨셉의 모조지 2장 이렇게 있어요. 크게 사각으로 된 수영장 색깔 다른 거? 이런 색깔 왜 이렇게 좋죠? 그리고 여기 팩 뜯어볼게요. 저도 이거 안에 뭐 있는지 몰라요. 오, 귀여워. 10장이 들어있고요. 팀 해적단, 팀이 해적단이 돼서 보물을 찾아서 떠나는 그런 스티커가 하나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스티커는 항해의 시작인데 이 해적단의 내부의 모습이 그려져 있네요. 다음에 전설의 보물. 해적단은 보물을 찾아서 떠나야 되니까 이런 보물 스티커도 있어요. 보물 지도를 보고 이제 보물을 찾으러 떠나는 거죠. 인어의 바다. 인어가 사는 바다 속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입니다. 인어의 집 밑에 이거 깔아주고 이거 해줘도 되겠다. 오, 이쁘겠는데요, 그러면? 해파리 댄스. 해파리가 잔뜩 그려져 있는 살짝 데코 같은 느낌? 여기 깨알 해파리 잡고 있는 빔도 있어요. 파도와 수평선.
우와, 저 이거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거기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이거는 같이 써야 좀 시너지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Tropical Summer. Tropical 느낌이 품품 나는, 트로피컬 하면 이 새가 꼭 필수잖아요. 이 새 이름은 모르겠지만 끼미 아이스크림 가게, 아이스크림을 파는 끼미예요. 아이스크림 이렇게 널려있고, 그리고 깊은 바닷속 조개들, 이렇게 조개가 잔뜩 그려져 있는 스티커도 하나 있습니다. 오, 이거 되게 잘 샀다. 랜덤인데 되게 다 마음에 드는 스티커들이네요. 제가 주임주임은 처음 사보는 거라 중복이 없을 걸 알고 산 거긴 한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마지막 주임주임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서울페에서 사온 것들 함께 같이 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참고 참고 참아서 이만큼만 사온 거거든요. 같이 간 친구가 말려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마 더 사왔을 것 같은데 제 통장이 통장되는 것을 막아준 효철이에게 고맙다는 말 전하고 다음 페어 때 만약에 같이 간다면 또 다시 나의 소비를 막아주길 바래. 미리 부탁할게. <laughs> 다음 영상은 이걸로 다꾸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